저기다, 저기 있어.
근데 거미는 이충이니까 안 죽이면 안 돼요?
자기가 사는 집 아니라고. 그럼 네가 데리고 살아.
에이, 거미줄 보니까 집 계약한 지 얼마 안 됐네. 그냥 여기 살게 해주면 안 돼요?
나 얘한테 계약금 안 받았거든? 강제퇴거 시작하겠습니다.
안 죽이면 안 돼요? 아, 저 스파이더맨 제일 좋아한단 말이에요.
토비 맥과이어?
톰 홀랜드?
커스틴 던스트?
젠데이아?
아이, 근본은 샘스파지.
아니거든요. 근본은 엠씨유 스파죠.
조용히 해라.
웹슈터 없으니까 거미줄 안 나오지. 음, 그래서 어떻게 할 거예요?
잡아야지. 거미야, 미안하다. 건전지가 없네? 하슬아, 저기 서랍에서 건전지 좀.
오케이. 이거 뭐예요? 이거 뭐냐고요?
그게 뭘까?
진짜 몰라요?
진짜 몰라야 될 것 같아.
열어보기 전에 말해요.
미안. 그 전 여친이 준 건데 내가 정리를 잘 못해서.
쑥을.
사, 사람 정리가 아니라 그 정리정돈의 정리.
버리라고 말 안 할 테니까 내가 안 보게 해줘요.
하슬아, 왜 이렇게 쿨해?
뭐, 나도 집에 전남친 편지 많으니까. 음.
이런 쓰글! 정리하니까 뭔가 이사 온 것 같다, 맞지?
그러니까요. 예전보다 훨씬 낫다. 왜 이렇게 귀여운 거 좋아해요?
그러니까 널 만나지.
무슨 뜻이에요?
에이, 알면서.
머리가 나빠서 뭘로?
음.
귀여우니까 날 만난다고? 음, 무슨 말인지 도저히 모르겠네.
하슬아, 나랑 같이 갈래?
갑자기 어디요?
레이저 제모하러.
아! 묻었으면 말해주지.
환자분 좀 따끔합니다.
아빠!
우리 이거 밥 먹고 영화 볼래? 여름이니까 공포 영화 보자.
저 무서운 영화 못 보는데요?
에이, 나 있잖아. 나 귀신 잡는 해병대.
오, 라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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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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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신 잡는 해병대 어딨어요?
저거 미국 귀신이잖아. 미 해병대가 잡아야지. 난 대한민국 해병대고.
왜 돌려요?
중요한 부분을 놓친 것 같아서.
사랑에는 약한 해병이네.
<laughs>
오늘 행대행대.
행배? 범죄와의 전쟁?
아니요, 행복한 데이트요. 저 먼저 가볼게요.
응, 조심히 가.
어? 사진 이쁘네. 응? 편지에 사진까지.
미안해 하슬아. 이건 진짜 내가 잘못했다.
괜찮아요. 어차피 지는 사람이니까.
고마워. 진짜 안 보이게 정리할게. 늦었는데 발다 줄까?
아니요. 오늘은 무서운 영화 봐서 혼자 못 잘 것 같아요. 여기서 자고 갈래요.
어? 하슬아 문 열어! 어, 내가 잘못했어! 하슬아!
혼자 편하게 자야지. 니네 아빠 죽었다.